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포터II 슈퍼캡 초장축 아, 오토 저렴한 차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런 건 뭐 현장 공사 현장이나 아니면 또 농촌에서 짐 조금씩 싣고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용도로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 아, 어, 적당하겠습니다. 요즘 그 저렴한 차들이 이게 그 정부에서 그 조기 폐차를 많이 유도해 가지고요. 아, 이게 다 폐차되고 요새 좀 이 저렴한 차들이 없어요. 여러분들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 많이 뭐, 어, 문의하시고 또 찾아보고 하겠지만, 아, 요즘 저렴한 차들이, 차들이 예, 좀 마땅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차량 하나 올려드리니까요. 아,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아, 아, 전화로 어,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 함께 말씀해 주십시오. 제가 차를 워낙 많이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아, 차량 번호를 다 이렇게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차량 번호를 꼭 말씀해 주시면 신속하게 이렇게 안내가 가능하겠습니다.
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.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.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, 변속기 상태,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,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.
네, 그럼 오늘 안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. 청색 두톤 차량이고요. 차량 한번 외관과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외관 쪽 뭐, 어, 저렴한 거니까요. 어느 정도 감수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지요. 차량 보시면 이렇게 자, 메다방 삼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네요. 자, 엔진 쪽도 뭐 깨끗합니다. 자, 뒷타야 앞좌석이고요. 운전석 시트 센터 fascia 쪽입니다. 조수석 쪽 외관입니다. 자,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이고요.
자, 슈퍼캡 공간입니다. 어, 뒤쪽 슈퍼캡 공간 쪽이고요. 조수석 쪽에서 바라보는 앞쪽 센터 fascia 시트 쪽입니다. 자, 어, 뭐 적재함입니다. 이렇게. 자, 뭐 그냥, 아, 그냥 싼 맛에 막 쓰시고자 하는 분들, 막 이런 차들은 엔진 미션만 괜찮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래서 엔진 미션 똘똘한 차로 이렇게, 예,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이 차는, 어, 에이비에스도 들어있고요. 또, 어, 배터리, 예, 뭐 발전기 이런 것들 간단한 경정비들이 돼, 이렇게 해서 타던 차니까요. 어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성능 점검 볼게요. 아, 연식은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. 이천십이 년식입니다. 디젤 차량이고요. 아, 삼십이만 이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. 엔진 미션 괜찮으면 뭐 키로수는 크게 의미가 없죠. 화물차들은. 아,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. 뭐 이렇게 싼 차들이 특히 뭐 사고 유무 크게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, 차체입니다. 차체 앞판넬 판금 들어갔고요. 아, 외판 다수 단순 교환 내지는 또 도색해서, 어, 이렇게 판금 도색이 있다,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. 아, 지금 외, 외관 상태는 아, 사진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차는 뭐 자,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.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. 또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. 아, 조금 연식이 좀 되거나 아니면 또 주행거리가 좀 많은 차들은 미세 누유들은 당연히 조금씩 있고요. 누수 같은 것들은, 아, 누수 누유 같은 것들은 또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지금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. 누수되는 차, 어, 것도 전혀 없습니다. 또 자동 변속기 역시도 마찬가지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이 불량도 없습니다. 또 주요 부품들 중에 동력 전달 장치, 조향 장치, 제동 장치, 전기 장치, 연료 장치 모두 다 불량 하나도 없이 이렇게 전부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. 아, 내용면으로도 가격이 싸다고 차가 다 어, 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거 안 됩니다. 가격이 싸도 또 차가 좋은 차가 있고요. 가격을 돈 많이 주고 사도 또 차가 별로인 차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잘 골라 사야 되겠죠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내용은 아주 튼실합니다. 이렇게 누유나 미세 누유도 이 연식에 대부분 있습니다. 근데 지금, 어, 없고요. 어, 차량 보시면 뭐 키로수 한 삼십이만 탔는데요. 엔진 미션 빵빵하면은 사장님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. 자, 요 차량, 아, 저렴한 차지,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은 요 차량, 아, 보시고요. 아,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. 전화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 메모해 두셨다가 차량 번호와 함께 말씀해 주셔야, 아, 바로 이렇게 신속하게 안내가 가능합니다. 또 어떤 분들은, 아, 제가 바빠서 이게 영상을 또 삭제를 못하면은 또 뭐 일 년 후에 지난 것도 이렇게 전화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제 거는 영상 보실 때 꼭 한 달 이내 걸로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, 가급적이면 한 십오 일 이내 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십오 일 아, 이후까지 있는 차들은 별로 없고요. 어, 보통 십오 일 이내에 제가, 아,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들은 대부분 판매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십오 일 안쪽에 있는, 아, 시-, 영상 업로드한 지 십오 일 안쪽에 있는 차량들을, 예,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요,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. 언제나, 아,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, 하체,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자, 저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